안녕하세요. 영양사의 영양교실입니다. 오늘은 당뇨병을 의심해봐야 할 대표적인 증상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 혹시 무시하고 계시진 않나요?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꼭 주의해서 보셔야 합니다. 1. 자주 목이 마르고 물을 많이 마신다. 물을 자주 찾게 된다면 그냥 더워서 그런 걸까요? 당뇨병이 있으면 혈당이 올라가면서 우리 몸이 탈수 상태가 되기 쉬운데요. 그로 인해 심하게 갈증을 느끼고 물을 자주 마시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2. 소변을 자주 본다. 물을 많이 마셨으니 소변도 자주 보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런데 당뇨에서는 밤에 자주 화장실을 가거나 소변량이 비정상적으로 많아지는 것이 특징이에요. 혈중 포도당이 높아지면 소변으로 당이 빠져나가면서 수분도 함께 빠져나가기 때문이죠. 3. 이유 없이 피곤하고 나른하다. 잠을 충분히 자도 계속 피곤하다면? 당뇨병 환자는 혈당이 높아도 세포 안으로 당이 잘 들어가지 못해 에너지 부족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자주 피곤하고 무기력함을 느낄 수 있어요. 4. 체중이 갑자기 줄었다. 식사량은 그대로인데 체중이 줄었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혈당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우리 몸은 지방과 근육을 에너지로 사용하기 시작해 급격한 체중 감소가 생기기도 하거든요. 5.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작은 상처가 며칠, 몇 주가 지나도 낫지 않는다. 당뇨가 있으면 혈액순환과 면역 기능이 저하되면서 상처 회복이 더뎌질 수 있습니다. 발에 생긴 작은 상처를 방치하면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말씀드린 증상 중 2가지 이상에 해당된다면 가까운 병원에서 혈당 검사를 꼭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당뇨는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영양사의 건강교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정보를 더 많이 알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